하늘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했습니다. 오늘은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이 말씀을 중심하고 지난 여러 주간 동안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이 땅을 지배하고 괴롭혔던 그 용, 사탄, 뱀의 무리, 그 뱀의 무리를 처단하고 1000년 동안 지상에 이제 왕국, 천년 왕국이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1000년 동안 사단이 없는 그런 이제 시대를 지나왔단 말이죠. 이제 1000년이 딱 끝나고 나서 모든 사탄들이 왜 천년왕국, 왜 천년왕국이 됐다고 그랬어요? 이 땅에 마귀만 없으면 돼. 사탄만 없으면 돼. 그 사탄들이 지옥에 빠져 숨어서 이제 갇혀 있었단 말이죠. 근데 다시 잠시 놓이는 거예요. 잠시 놓여서 또 전쟁을 하죠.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과 따르지 않는 백성들, 그런 백성들이. 근데 그 사람들은 수천 년 동안 먼저 죽은 사람들, 공자, 맹자, 무슨 뭐 소크라테스, 모든 사상가들이 다 동시에 일어나, 어느 날 부시시 일어나 보니까 환경이 많이 바뀌었어. 많이 바뀌었는데 자기 사상은 그대로, 자기 따르던 모든 사람들, 그때 나온 거, 1000년 동안 먼저 1000년 동안 이 지상 천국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이죠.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런데 깨어난 사람들은 수천 년 전에 죽었던 그 사상은 그대로 가고 학문을 그대로 가지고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 예, 주변 환경 역사 전혀 모르는 것이죠. 잠자고 깨어난 거죠. 그런 상황을 이제 얘기를 했었고, 예, 그 전쟁 얘기 다 끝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잡혀서 이제 무정에 완전히 이제 다시는 나오지 못하는, 그리고 이 지상 모든 것들은 이제 사라져버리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먼저 창조되었던 모든 역사와 환경과 물리적 세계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 버렸는데, 그런데 20장부터는 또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셨다. 예. 처음 땅은 처음 땅 에덴 동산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범죄의 역사, 사탄의 졸개들과 하나님 백성들과 전쟁하는 그 전쟁 시대를 다 지났어요. 그런 전쟁 시대가 다 끝나버리고, 그래서 또 새 하늘을 만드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년 왕국은 옛날에 에덴 동산을 회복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이제 병든 사람이 언제 한번 얘기했죠? 병든 사람이 병들었다가 나았어. 회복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회복이에요, 회복. 회복이었는데 그것은 이제 긴 얘기니까 짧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병들었던 그 몸 다시 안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거, 먼저 창조된 에덴 동산 시대, 그 다음에 천년왕국 시대, 이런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린 거죠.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20장에서부터는 또 새 하늘, 이제 이 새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그 역사적인 이제 일인데 그 얘기를 좀 하는 것이죠. 근데 성경에 보면은 그 노아 당시에 보면은 노아가 몇 층이었죠? 노아 방주가 몇 층이에요? 예, 웬만하면 다 기억하는데, 예, 3층이죠. 근데 노아 방주 이 얘기를 하다 보면 노아가 그 비둘기를 세 번 날려보냈죠. 첫 번째 비둘기는 돌아다니다 그냥 왔고, 두 번째 비둘기는 ip사귀를 물고 왔고, 세 번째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았잖아요. 근데 ip사귀라고 하는 그 말이 히브리어 언어에 보면은 제물지는 오신 예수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메시아를 의미하는 거죠. 비둘기를 내보내기 전에는 먼저 까마귀를 내보냈단 말이에요. 까마귀는 뭐냐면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들기 전에 그때는 먼저 뭐가 있어요? 창세기 1장 21절에 용, 사탄이 먼저 와 있는 거예요. 사탄이 와 있는. 그 다음에 그 뱀이, 그 용이 창세기 3장 1절에서는 뱀으로 나오죠. 뱀으로. 근데 이 모든 것들, 용의 세력, 마귀의 세력, 사탄의 무리들, 그런 무리들이 결국은 이제 천년왕국 끝에 완전히 이제 소멸당하잖아요. 완전히 이제는 다시는 빛을 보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그 모든 것을 이제 오늘 이제 그 종합적으로 얘기를 할 때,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그러니까 최초에 창조했던 그 하늘과 또 에덴 동산을 복원해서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서 사탄과 다시 전쟁을 일전을 겨루고 사탄을 몽땅 붙잡아서 이제 영원한 지옥에 이제 가둬버리고 불 속에 집어넣어버리고 그 상황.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은 전혀 다른 땅이에요. 물리적 세계는 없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의 요소로 만들어진 이제 새 땅을, 새 하늘을 만드시는 것이요. 세 번째 하늘이죠. 그 하늘. 그것을 오늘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 본문에 보니까 맨 우측 상단에 보니까 또 그랬습니다. 또 내가 보니 누가 봐요?
요한이 계시 받으면서 보는 거죠. 요한이. 근데 이 글자를 혹시 우리는 이제 여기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걸 촬영해가지고 이제 공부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걸 보고 연구하고 그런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맨 앞에 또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러면 맨 앞에 글자가 있어요. 파란, 녹색 비슷한 거. 거기 보면은 바, 그런데 이건 이제 뭐랄까, 사전적으로 얘기한다면 그리고, 그러므로, 그러나 뭐 그 앞에 붙는 거예요. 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또 그다음 내가 그랬는데 밤색으로 써 있는 글자가 있죠. 거기에 3번 위에 3이라고 써 있는 그 위에 보니까 에라고 써 있죠. 거기 1인칭이다. 나를 말하는 것이 나. 그러니까 바, 예 할 때 바, 에 그랬잖아요. 그다음 내, 맨 뒤에 두 자는 보다 그런 뜻입니다. 보다, 본다 그 말이죠. 그래서 또 내가 보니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거룩한 4번으로 와서 줄을 다 쳐놨습니다. 번호 써놓고 거룩한, 예. 이게 곧 도덕적으로 거룩한, 뭐 고귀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거룩한 성. 이제 이때 성은 하나님이 주신 성이기 때문에 특별한 성이지만은 옛날부터 쭉 서오던 이제 거의 그 성이라고 하는 말은 이르라고 그래요. 그러면 녹색으로 앞에 하가 있죠. 하. 이거는 그 성, 그런 얘기나 마찬가지죠. 이제 이게 정관사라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 옛날에는 그냥 망대라든지 이렇게 지배하다 자기 어떤 통치하는 어떤 구역, 그런 구역 정도도 이제 이르라고 불렀어요. 군사적으로 군인들이 주둔하던 곳, 그런 곳, 그다음에 궁전이라든지 수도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 어떤 성읍 이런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얘기했지만은 그래서 그렇게 이 용어를 사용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성을 경사에 깨어가지고서 지키는 곳, 이런 파수꾼 그러죠. 파수꾼. 여호와 중에서 파수대 하는 식으로 지키는 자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 개념으로 이제 생겼던 것이 처음에는 주둔지였지만은 차츰차츰 울타, 처음에는 돌탑으로 해서 울타리를 하든지 차츰차츰 성이 발달해가지고 성의 높이 두께가 막 점점점 커져가지고 어마어마한 성읍으로 만들어진 그 성읍. 우리나라 성은 좀 얇죠. 저 고대의 어떤 어마어마한 성읍들에 비하면 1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성이었지만은 이게 성, 대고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런 성, 그런 모든 걸 합해서 이제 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근데 여기서 뜻은 새 성이니까 하늘의 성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니까 이제 거룩한 성, 그다음 새 예루살렘 그랬어요. 7번에 예루살렘이 그랬지 않습니까? 새 예루살렘이. 근데 여기는 새라고 할 때는 하다샤 그랬어요. 하다샤, 새 그 말입니다. 새 것이라든지 새로워진 거라든지 새로운 것이라든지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죠. 근데 7번에 보니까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이 그랬는데 예루살라임 그랬습니다. 근데 그 좌측에 보니까 점 하나 찍어놓고 수평으로 하나 긋는 게 있어요. 요런 글자가 이렇게, 요런 그 표시가 이렇게 있을 때는 밑에 7번 위에 그거 있죠. 7번 위에 에루살라자, 그 다음에 임자 그 사이 점이 하나 있고 수평으로 하나 긋는 거죠. 이런 것을 보면은 히브리어 모든 글자에는 문법을 이렇게 배울 때 배우는 겁니다. 이게 쌍수라고 그래요. 쌍수라고 하는 것은 짝이 있다 그 말이죠. 짝이 있어. 그러니까 예루살렘 있으면 그 하늘에 예루살렘 있고 땅에 예루살렘 있고 모든 짝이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그 하늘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계신 그 하늘이 있고 또 물리적 하늘, 우리가 보는 하늘, 별이 떠 있고 은하계가 있고 뭐 공중에 새가 나르고 이런 공중 하늘과 하나님이 계신 하늘은 다른 거예요. 같은 이름인데 내용이 다르다는 의미예요. 쌍수라는 게 그런 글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이 쌍수 표시가 바로 조금 전에 그 점 하나 찍고 수평으로 이렇게 하나 그어진 거, 그런 우리말로 하면 받침이라고 그러죠. 받침. 근데 여기는 모음이죠. 이게 모음. 그러니까 7번 위에 있죠. 7번하고 예자가 써 있죠. 예자 위에 수평으로 하나 그려져 있죠. 7번 바로 위에 또 점이 하나 있죠. 그런 식으로 만나면은 쌍수라고 그래서 옆으로 써놨죠.
쌍수, 쌍수.
옆에도 이 쌍수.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전이, 그러니까 이 현 이스라엘 성전하고 또 하늘, 하나님 계신, 하나님 일하시는 그 예루살렘하고 그 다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에 있는 그 예루살렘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행정하신 곳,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 그것을 구상하시고 설계하시고 명령하시고 하시는 곳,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 새 예루살렘이 어디로부터? 그 예루살렘은 어디가 있겠어요? 하나님 품에 있죠. 하나님 통치권에서. 그 밑에 8번에 보니까 우리말 순서로 하니까 예, 하 엘로힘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하 엘로힘. 그러면 이건 최상의 아주 뛰어난 위대한 지존의 하나님 뭐 그런 뜻인데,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 9번에 보니까 로부터 그랬습니다.
네.
이 9번에 녹색으로 써놓은 거 말고 에트라고 하는 건 창세기 1장 1절부터 계속 나온다고 그랬죠. 이거는 에트가 뭐라고 그랬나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
창세기 1장 1절에 처음 나오는 글자입니다. 처음 나오는 글자인데 일곱 단어가 있고 가운데 십자가하고 제물이 있어요. 여기에 그 소머리, 그겁니다. 그래서 소머리와 그다음 십자가가 있어. 고대부터 태초부터 창세기 1장 1절 거기서부터 메시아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다 계획하고 계셨던 것이 이게 번역 성경 가지고는 안 나오니까. 근데 그것이 로부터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뭐로부터냐면은 메라고 하는 건 그것을 말해 로부터 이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그분의 속죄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나는 것이니까 우리가 산자가 됐잖아요.
하나님. 아멘.
산자가 된 누구 때문에 산 거예요?
하나, 예, 예수님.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산자가 됐죠. 생명 있는 자가. 그래서 거기로부터 말이죠. 로부터 그 줄을 쭉 타고 왼쪽으로 쭉 가면 하늘에서 그랬습니다. 예. 이 하늘도 마찬가지 조금 전에 한번 얘기한 것처럼 하샤마임 그랬는데 이것이 물리적 하늘이 아닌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근데 이 글자는 공중하늘도 샤마임이라고 쓴다 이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그 하늘이 아니라 하늘, 공중하늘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 그래서 10번 하늘에서 이렇게 써 있고 밑에 그곳에 어근이라고 해서 밑에 써놨어요. 어근 해놓고 샤마임 써놨죠. 샤마임 써놨는데 샤 마자 밑에다가 수평을 하나 그었죠. 임 거기다가도 점이 하나 찍혀있죠. 그런 거, 그런 표시가 있으면 쌍수라 이거예요. 쌍수. 짝이 있다고 말죠. 땅 예루살렘 있고 하늘 예루살렘 있고, 그렇듯이 공중 하늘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사역하시는 곳, 일하시는 곳, 그 하늘이 있고, 그런 모든 단어에 그래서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어 언어는 우리의 그 받침, 모음, 자음이 있듯이, 근데 이 자음이 그 모음이 없으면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모음을 볼 줄 알아야 이제 해석이 되는 것이군요. 그래서 그것을 하늘이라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것은 이 하늘은 어디냐면 영계의 하늘이에요. 영계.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늘. 그 하늘에서 그럽니다. 그 하늘에서 하면서 이제 바로 이어가니까 내려오니, 우리 말 순서가 다르니까 바로 윗줄, 바로 이 칸에, 그러니까 요레데트, 요레데트, 요레데트인데 이건 낮은 곳으로 내려가다. 내려가는 것을 보고 내가 위에서 있는 사람은 줄 타고 내려가는 거 보고 내려간다고 그래. 밑에서 보면은 내려온다고 그래. 그것처럼 요레데트는 내려가다 내려오다 그걸 사용하는 이제 글자입니다. 그렇게 내려오게 되는 것. 그 다음에 거기서 번호를 쭉 타고 줄 타고 이렇게 내가면은 12번 있어요.
그 예비한 것이 그랬습니다. 그 예비한 것이. 그러니까 이 예비한 것, 이것은 준비하다, 뭐 그런 말도 되고 채비를 했다. 야, 너 갈 채비 다 했어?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워졌다, 예비된, 뭐 안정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코나 그랬어요. 네코나, 네코나. 그 다음에 13번 거기서 줄을 밑으로 살짝 그려놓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왼쪽으로 신부가 그 말 있죠. 신부가 하고 16번 같더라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왜 번호가 이렇게 생겼냐면은 그 13번 밑 위에 보니까 카, 이 점은 잘못 찍은 거고요. 가운데 점이 없는 거예요. 이 16번 위에 그런 비슷한 글자가 하나 있죠. 이것은 뭐뭐 같은 그 말입니다. 뭐뭐 같다, 닮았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그 뒷부분 그거는 칼라 하면은 여기서 신부예요, 신부. 신부라고 하는 말과 맨 앞에 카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카하고 왜 카인데 칵이라고 그랬냐면은 바로 앞에 점이 하나 찍힌 글자는 키읔이 둘이다. 이거 키읔이 둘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칵 그랬습니다. 칵칼라, 칵칼라. 그러니까 같더라 그 말이죠. 근데 이건 이따 돌아와서 써먹는 글자입니다. 그래 신부가 그래놓고 14번으로 가야 돼요. 이 줄을 타고 쭉 가면 14번이 왼쪽에 나옵니다. 여기서 네바을 락 그랬습니다. 네바을 락, 락, 라크라고 하는 거. 근데 요거는 뭐냐면 남편을 위하여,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남편 결혼한 아내가 신랑을 이제 부를 때 뭐 하는 거, 그런 또 어떤 주권자 할 때도 이런 단어를 쓰기는 해요. 그러니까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단장했다는 건 균형 잡히게 했다, 고르게 했다, 뭐 무게 있게 했다, 확실히 했다, 뭐 진리로 했다, 진실로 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의미로 사용하죠. 각 이제 경우에 따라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온 것이 얼마나 사람이 제일 이쁠 때가 언제예요?
신부 결혼식 할 때.
옛날에는 웬만한 처녀들이 평상시에 화장하고 다니질 않잖아요. 근데 시집 가는 날은 언제건 이찍고 이쁘게 제일 이쁜 거야. 그 사람 태어나서 최고로 이쁘게 막 꾸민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하는 거예요?
신랑.
신랑이 좋아야 되니까, <laughs> 신랑이 이뻐야 되니까, 우리 색시 제일 집 이쁘게 보여야 되는 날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처럼 신랑을 위해서 이제 단장한 것처럼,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운 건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 내려오는 것이죠. 단장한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제일 중요한 것 중에서 하나가 예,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창조해가지고 타락을 거쳐서 인류 역사가 쭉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천년왕국 때는 이 다 망가진 그 우주, 그 병들었던 우주, 이것들이 회복이 되어서 천년 동안 있다가 그 다음에 천년 후에 부활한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천년 전에 부활한 사람은 영생을 하는 것이죠. 영생을 영원히 하늘나라에 가서 살았 사람. 천년 후에 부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천년 후에 부활한 사람들은 예수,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을 반대했던 사람들, 하나님을 못 믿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천년 후에 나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느 날 깨어났어요. 모르는 거예요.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자기가 살던 시대에 자기가 가르쳤던 학자들, 그러니까 대학자들이에요. 소크라테스 만나면 요즘 웬만한 교수들 당해요? 못 당해요? 못 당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걸 깨가지고 환경만 바꾼 거야. 야, 세상 변했네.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를 따르던 많은 사상가들이 있어요. 그런 그와 마찬가지로 이 지구상의 모든 하나님을 반대했던 세력들이 깨어나가지고서, 그런데 그때 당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도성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하고 대응할 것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에 보게 되면은 천년왕국 때 인간이 출생을 한다고 나와. 출생을 하면 그 사람들은 모래 아래 뭐 찾기요? 하늘 찾기요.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학자들한테 보대끼면은 그 사람들의 논리에 승리하겠어요? 어렵죠. 대학자들이고 수많은 학자들을 다 무릎 꿇렸던 그 학자들, 그런 사람들과 이제 싸우는 거죠. 근데 거기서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예수 안 믿고 천년왕국에 태어나면은 그런 예수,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만 구속받도록 계획이 돼 있는데, 처음부터 계획이 됐는데 천년왕국 때 태어난 그 사람들이 그냥 천년왕국 그대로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니까 처음 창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창조는 회복된 에덴, 그 타락한 에덴으로부터 이 지상이 죄악의 세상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이 더 많아졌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래서 이제 다시 회복되는 것이 그러니까 에덴 타락한 이 우주가 다시 회복돼 가지고서 천년 동안 있던 게 그게 천년왕국이에요. 근데 천년왕국 그 시대에 지나서 천년왕국 때 후에도 또 사탄이 나타났죠. 왜냐하면 잠시 동안 놓이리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잠시는 그것이 몇백 년 놓이는지 그건 몰라요. 그 내막은 모르죠. 그렇지만 그들이 맨 나중에 현행범으로 도둑질 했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그 근거가 없으면 못 잡잖아요. 분명히 그 사람이 했을 것 같은데 실제 눈에 봐버리면 바로 이렇게 현행범으로 잡힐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래서 그 모든 하나님을 반대했던 세력들이 이제 잡혀가지고서 영원히 나오지 못하는, 지난번에 무저갱 얘기했잖아요. 무저갱. 무저갱이 뭐하고 닮았다고 그랬어요? 무저갱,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같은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좁쌀이 지구라고 하면은 요게 태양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태양 100개보다 더 큰 항성들이 그냥 빠져 들어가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홀, 어마어마한 구덩이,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 몰랐어. 근데 근대 과학이 발달하고 망원경이 발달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 집채만한 망원경을 우리 대기권 밖으로 띄워놓고서 보잖아요. 보니까 막 그러니까 빛으로 가는 몇백 광년 가는 그 멀리 멀리에 있는 그 이제 곳에 한두 개가 아니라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그 블랙홀이. 그 블랙홀에 그냥 <clears throat> 빨려 들어가는 거 보니까 태양이 100개가 1000개가 돼도, 태양이 요 정도라고 하면 이 집채만한 뭐 별덩어리들이 막 빠져 들어가는 거죠. 빠져 들어가면 그 압력이 어마어마한가 보죠. 그러니까 들어가면 축소돼 버린 거예요. 축소돼 가지고 들어가 버려요. 근데 그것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끝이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천년도 말년도 관련 없어. 백만년이고 관련. 우리 인간이 수치를 말하면 아무리 말을 크게 하고 과장해서 말해도 그건 끝이 없는 거죠. 그렇게 들어가는 게 그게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느 방향을 향해서라도 방향을 제시해 놓고서 여기 이제 집사람들 또 여러 이제 오늘 오신 모든 분들 자기가 각자 어느 방향을 놓고 가요. 어느 방향이든지. 그러면 억만년 가도 천만년 가도 영원히 가도 끝이 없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이 존재하는 모든 세계는 그렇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하면은 그건 끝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바로 무저갱에 빠져도 마찬가지로 영원히 영원히 빠질 수가 밖에 없는 거죠. 다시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린 그런 어마어마한 시간 속에 이 천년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 시간도 그렇고 공간도 그래요. 공간도 그렇고. 근데 우리가 그것을 뭐라고 무슨 언어가 없어. 언어고 그것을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류 역사가 예를 들어 말년이라고 그래. 말년이라고 그래도 그 오랜 기간, 오랜 시간, 그 광대무변한 그 공간보다도 공간처럼 이렇게 시간도 그렇게 광대무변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해서 천만년 그래도 점인 거예요. 점. 점에 불과한 거예요.
그렇게 짧은 기간, 우리가 사는 기간은 얼마죠? 여기서 천만년이라고 해도 하나님 보기에는 점이란 말이죠. 아주 잠깐, 잠깐. 그러니까 거기서 시편에 보게 되면은 하루가 천년 같고, 그리고 옛날 성경에는 밤에 한 경점 같고 그랬어요. 경점이 아니라 요즘은 조금 잘 번역돼 갖고 한 순간만큼, 밤에 한 순간만큼. 그러니까 천년 같기도 하고 천년이 한 순간 같다. 순간이라면 눈 깜짝할 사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나님의 그 시간과 우리 물리적 시간은 전혀 다른 것이죠. 그만큼 그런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잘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만 봐도 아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 무변하게 크시고, 우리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지으신 세계, 이 지으신 피조 세계의 폭이 이렇게 이제 상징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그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어느 쪽으로 가든지 끝이 없이 광대무변하고 시간도 그렇고 공간도 그렇고 그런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가 사는 100년은 그건 이건 상상이 가죠. 그 많은 기간도 하나님에 비해서는 1초도 안 된다 이거죠. 천년도 1초도 안 되고 말년도 1초도 안 되고 억말년도 1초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 100년 살고 아마 아니 좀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더 쳐갖고 1000년 살아도 우리는 깜짝할 사이란 말이죠. 순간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짧은 시간 사는데 우리가 함부로 살아요, 보통. 아, 우리가 잠시 있다 사라지는 존재들이구나. 그거라서 자기 인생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관리하는 것 어떤 거 아죠? 우리를 지으신 분을 알아야 되거든. 우리 지으신 분을 알고 그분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 답답함. 응? 자기가 그것을 알면은 실제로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이해를 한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의 태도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자세가 달라지는 것이죠. 예, 뭐 할 말은 많은데 대강 이렇게 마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우리의 모든 그 시간들이 귀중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럽지 않게 천국 천사들 앞에 부끄럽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신다고 하면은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보는 이도 기쁘고 여러분도 행복하고 할렐루야. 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광대무변한 세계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에 대하여 대강 약간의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버지께 영광 되고 우리에게는 정말로 다행이고 천만다행이고 아버지 하나님 만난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잘 깨닫는 저희들 삼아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